이 전자 목걸이는 세련된 디자인과 가벼운 착용감으로 일상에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배터리 성능으로 오랜 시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간편한 조작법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특히 피부에 자극이 적은 소재를 사용하여 민감한 분들도 안심하고 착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스타일과 색상으로 다양한 패션에 매치하기 좋아 데일리 아이템으로 적합합니다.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이 전자 목걸이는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가을과 겨울에 어울리는 양털 소재의 까마귀 solid 컬러 후드 스웨터입니다. 부드럽고 포근한 감촉으로 피부에 편안함을 주며 손가락 심장 패턴이 귀여운 포인트가 되어 하나만 입어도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넉넉한 느슨한 핏과 drawstring 후드로 체형에 맞게 조절 가능하며 실용적인 포켓이 있어 소지품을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한국 패션 감성을 반영한 디자인이라 일상에서는 물론 데일리 외출복으로도 적합하며 긴 소매가 보온성을 높여 가을부터 겨울까지 따뜻하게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간편하면서도 트렌디한 스타일을 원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껏 살려주는 가족 일치 잠옷 세트입니다. 어른과 아이 모두 착용 가능한 바지와 사슴 인실탑으로 구성되어 있어 가족 모두가 함께 맞춰 입기 좋습니다. 부드러운 소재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귀여운 디자인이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에게 사랑받습니다. 포근한 잠옷으로 집에서 보내는 특별한 연말 연휴 분위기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인 아이템입니다.